짙은 어둠 속 찬란한 빛 너의 Go taking up, taking up 내게 가득 찬 너로 인해 LOV, oh yeah. 곁에 물들어가 아름다워져 난. I swear I told you I want you. 네가 맴돌아. Give me your love, baby. I found you. 널 가득.
최근 들어 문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자료에 따르면 2021년과 2022년 손가락 끼임 사고 증가 추이를 보면 2021년 사고 발생 건수는 93,147건으로 보상금액은 약 290억 정도이며 2022년도 사고 발생 건수는 14만 9,339건으로 보상금액은 약 366억이 지출되었습니다. 이 시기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학생들 등교 일수가 현저하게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고 발생 건수는 56,182건이 증가하였고 보상 금액도 76억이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안전사고에 대응하고자 영유아 보육법 제15조 시행규칙 9 그리고 학교시설 안전관리 기준 제10조 1항에 의하면 교실문은 여닫이보다는 미닫이로 설치하도록 하며 미닫이문 경우에는 손끼임 방지가 되어야 하며 하부에 문턱이 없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문이 꽝 닫히는 거고 또 닫았을 때도 문이 꽝 닫히고, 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빡빡한, 성이 할 때도 이렇게 굉장히 빡빡하게 지금 움직이는 건데, 작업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을 경우에는 문 전체를 갈아서 공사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기존의 문틀은 떼어내고 기존의 상부 레일 슬랩을 다 철거를 합니다. 철거를 해서 이게 저희 시스템의 반자동 시스템과 댐퍼와 요걸 걸어서 교체하는 작업 그렇게 하고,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문을 갖다가 다 지금 뜯어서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반자동입니다. 밀고 들어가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고, 그리고 여기도 스토퍼가 있어서 아이들 손가락 끼임이 전혀 없죠. 네, 이렇게 되고, 이쪽 문도 열고 들어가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고 손가락 끼임 없고요. 그리고 얘를 끝까지 밀었을 때 얘가 락이 걸립니다. 락이 걸리고 살짝 닫혀주면 다시 열리고, 그래서 전체 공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